폴리테루에서 삼월 이십이일 날 발매한 텐코 이 점 영 셔츠 다크 네이비 색상을 구매했는데 사이즈는 제가 이 사이즈입니다. 음, 사이즈가 십육만 팔천 원이네요. 안에 무슨 종이 같은 걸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. 이거 빼고 이걸로 보겠습니다. 우선 보시면은 좀 많이 얇다. 여기 빛이, 빛 받으면은 안에 비치는 거 보이시나요? 여기 살짝 있으면 여기가 비친다, 안 비치나? 이런 거 맨살에 다 해서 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이렇게 보면은 살짝 여기 불 보시면은 비치는 느낌이 이렇게 안에가 비쳐요. 여기 제 줄자가 안에 있는데 햇빛 받으면 이런 식으로 안에가 비칩니다. 질감이나 이런 느낌을 보시면은 되게 엄청 부드러워요. 이게 맨살에 진짜 입어도 될 것 같이 진짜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고, 단추도 이게 자개 단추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자개 단추로 되어서 되게 빈티지한 맛이 난대요. 목둘레가 이게 되게 다른 거보다 좁다고 그래서 그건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착용해보고, 그냥 눈으로 봤을 땐 되게 러프한 느낌이 나거든요. 근데 러프한 게 저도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한번 찾아봤는데, 러프하다는 뜻이 그림을 그릴 때 좀 거칠다, 거칠게 그린다? 투박하고 거칠, 거친 느낌을 준다? 그런 말이더라고요, 뜻이. 러프한 느낌을 주지만은 엄청 부드럽다. 두께도 얇아서 완전 여름은 모르겠는데 한 지금 초여름 같은 거는 그냥 맨손에 입을 수 이렇게, 그래서 그냥 맨살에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 뭐 좌르르 떨어지는 게 있어요. 제품 이제 길이를 전 주로 옷을 살 때 기장을 보고 구매하는 편이거든요. 진짜 딱 당겨서 재면 육십구에서 칠십 정도. 뒤에 옷의 기장 보시면 칠십오에서 칠십사 정도? 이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. 목 단면 이십 센티미터. 그리고 전 여기 살짝 가슴 쪽 통이 좁, 좁다고 생각해서 길이를 재보시면 오십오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는 십사.
입어보겠습니다. 이거 아니죠? 이렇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 되고, 확실히 목 둘레를 보시면 좁아요. 다른 것보다 목이 되게 좁아요. 저는 원래 셔츠를 좀 끝까지 잠궈 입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목 둘레가 다른 데보다 여기 좀 좁고 어깨선 길이도 괜찮고 색깔도 연청이랑 했을 때 예쁜 것 같아요. 연청이랑 입었을 때 색깔 보시면 확실히 비치죠? 저는 좀 비치는 게 좀 그러고서 안에 이렇게 이너를 입었습니다. 흰 색깔 티셔츠. 입으니까 조금 답답한 느낌. 벗고 입었는데 확실히 벗고 입는 게 편하긴 하더라고요. 비치는 게 좀 싫어서. 팔 소매 기장도 딱 이 정도 길이 괜찮죠? 이렇게 소매 여기 끝에 작게 자연스럽게 까진 느낌처럼 연청이랑 색깔이 잘 어울려요.